상상 핫도그 나왔습니다. 좋은 상상만 하면서 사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 야, 너 잘생겼다. 너도 최고. 어.
뭐 이런 거 붙여져 있는 것도 있고, 꿈을 꾸지 않으면 평생 남의 꿈을 위해 일해야 한다.
네. 네. 그리고 우리 아들 사진도 붙여져 있고.
어떻게 하다가 근데 이 츄러스 트럭을 시작하게 되셨는지.
거의 사기를 맞았죠. 약간 뭐 직장을 그만두게끔 조건을 걸었어요. 배신 당한 거죠, 사람한테. 그래서 직장도 잃고 신용불량자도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할 수 있는 건강 주신 거에 대한 감사, 또 이걸로 통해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거에 대한 감사 하면서 이렇게 소박하게 하는 게 제 포부예요.
어...
근데 이거 지금 하나씩 드셔도 돼요. 이제 제가 양을 많이 했어요. 하나씩 드세요. 진짜로, 진짜로 양을 많이 했어요. 양을. 어, 지금도 예, 그냥 드세요. 제가 무료로 드, 드시는 거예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근데 여기는 일반 지하 주차장 같은데 판매하러 오신 거예요?
제가 오늘은 판매를 하러 온 게 아니라 재능 기부를 하러 왔어요. 신체적으로나 아니면 약간 정신적으로나 조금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이 있어요. 물론 돈을 받으려고 한 건 아니고 아이들에게 그냥 연말에 좋은 추억 남겨주고 싶어서 제가 추러스를 만들어 주려고 왔어요. 지금 애들이 또 올, 올 애들이 몇 명 정도 되죠? 지금 일단 빨리 해야겠네. 그리고 일단 선생님들은 미니 추링 하나씩 해드릴 테니까 그래도 맛을 보게 하세요. 사람이 먹, 먹는 거 갖고 치사하게 하면 안 돼요. 아, 전 복은 이미 받았어요. 저희 와이프 이름이 금복이에요. 제가 기회가 되면 해마다 요맘때 또 찾아뵐 수 있도록 진짜로 하고 싶고요. 어, 예, 뭐, 예. 예. 내년엔 선생님들 것까지도 짝 해가지고. 저는 이런 특수학교에 봉사한 지는 한 십 년 정도 됐고요. 추러스 장사한 지 한 일 년 팔 개월 다 돼가는데, 이왕이면 제가 이제 추러스 장사를 하니까 추러스를 대접해 드리고 싶은 거죠. 예.
음... 추러스는 뭐 백화점이나 이런 데서 많이 사 먹어봤는데 츄러스 트럭은 솔직히 좀 처음 보거든요.
네. 추러스 트럭이 흔진 않아요. 보시다시피 이제 이 추러스가 성형돼서 나오는 반죽기고요. 이건 보시다시피 튀김기고, 지금 아이들 지금 그 많이 먹여야 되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반죽을 해서 맛있게 나올 수 있게끔 지금 준비해 놓고 있어요. 지금 애들이 이제 남아서 선생님들하고 가져가고 있는 거고요.
네.
아, 별로 말씀을요. 예. 나중에 제 차 보면 또 와서 드세요. 그냥. 아, 돈 안 받아요. 네, 애들은.
근데 진짜 좋은 일 하시네요. 이게 쉽지 않으실 텐데.
아이, 좋은 일은요, 당연한 일이죠. 이거 가져가셔도 돼요. 예. 이렇게 뭐 재능 기부하고 그러면 기분이 더 좋죠. 엔돌핀도 나오고.
원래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어디서 장사를 하세요?
보통 지금 이제 제가 중학교 애들 한 세 시 이십 분쯤 끝나니까 한 두 시 사십 분쯤 나가서 중학교 애들 좀 먹이고, 중학교 애들 끝나고 나면 이제 아파트 단지나 아니면 일정한 장소에 가서 또 오후 타임 장사를 합니다.
몇 시까지 이제 장사하시는 거세요?
보통 열 시 반 정도까지 제가, 예, 하고 있어요.
어, 지금 사장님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저 오십칠 세입니다. 이제 오십팔 세 되겠네요. 예.
한 이 년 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뭐 하시다가 이제 츄러스 트럭 하시게 된 거예요?
뭐 그전엔 여러 가지 그 직업을 가졌었죠. 제가 모 유명 사범대학을 <laughs> 나왔는데 저 입학할 때는 졸업만 하면 선생님이 되는 거였거든요.
네.
근데 갑자기 법이 바뀌어가지고 임용고시라는 게 생겼어요. <laughs> 재밌는 거는 저희 과 같은 경우에는 전국에 한 명 뽑아요. <laughs> 과는 역사교육과였는데, 그래서 임용고시를 한 번에 통과 못하니까 모 제약회사에 들어갔었고요. 모 제약회사에서 굉장히 두각을 나타냈었어요. <laughs> 근데 이제 이게 또 뭐 재주 많은 사람이 이것저것 해보고 싶다고 제가 이제 갑자기 방송 그 카메라에 그 삘이 꽂혀가지고 모 방송국 거기서 카메라맨을 근무했고요. 이제 그렇게 이제 하면서 인생의 우여곡절들이 이제 시작된 거예요.
어떻게 하다가 근데 이 츄러스 트럭을 시작하게 되셨는지.
여러 가지 우여곡절 속에 좀 제가 신용불량 상태가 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신용불량을 회복하기 위해서 갖은 노력을 하는 가-, 과정 속에서 자금이 너무 없잖아요.
네.
그래서 적은 자-, 자금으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해 보니까 이런 푸드트럭은 그래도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이것도 힘들게 준비를 해서 하려고 하는데, 처음부터 추러스를 하려고 했던 게 아니고 뭐 닭꼬치, 피자, 뭐 순대 각종 저기가 있었어요.
음,
후보군에 올라왔던 게.
어,
근데 어느 날 유튜브를 보는데 이 쭈니네 추러스 대표님이 지금 저처럼 이렇게 추러스를 빼는 모습하고 그거를 만드시는 모습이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삘이 딱 왔어요. 근데 저분한테 가서 이걸 좀 가르쳐 달라고 하자.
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분한테 연락을 했는데 처음에 안 된다고.
왜요?
왜냐하면 이제 가족들끼리 이제 또는 지인들끼리만 하는 거라서 안 된다고 하셨었어요. 근데 제가 마지막에 전화를 끊을 때 저 죄송하지만 저 서민인데 서민 좀 한번 도와주십시오. 제가 좀 많이 좀 형편이 안 좋습니다. 그랬더니 한 달 뒤에 계속 그게 마음에 걸려가지고 <laughs> 전화가 왔어요. 그러면 한번 가르쳐 드려 보겠다고. 그래서 이제 시작하게 된 거고, 이왕이면 그 일을 하면서 좀 더 뭐랄까 조금 재밌는 일, 재밌는 일이라는 건 조금 덜 질릴, 질릴 것 같은 일을 좀 하고 싶어서 추러스를 선택하게 됐어요.
어, 되게 그때 당시 되게 절박하셨나 봐요.
어, 지금도 절박해요. <laughs> 지금도 절박해요.
아니, 궁금한 게 아까 뭐 신용불량 상태도 되셨다고 이렇게 하셨는데 약간 좀 조심스러울 수 있는데 얼마나 좀 힘드셨던 거예요, 사실.
네. 네. 어, 믿었던 사람이 갑자기 말을 바꾸는 바람에 그 은행권에 한 다 따지면 한 오천 정도 되는 게 갑자기 상환을 하라 그러니까 갑자기 상환할 그럴 수가 없잖아요.
네.
일반 직장인이. 그래가지고 이제 어쩔 수 없이 저도 집이 있으면 집이라도 팔면 좋은데 집도 없고 하니까. 그래서 뭐 거의 사기를 맞았죠. 약간 뭐 왜냐하면 직장을 그만두게끔 누군가가 옆에서 조건을 걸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사람이 갑자기 약속을 지키지 않는 바람에 배신당한 거죠, 사람한테. 그래서 직장도 잃고 신용불량자도 되고,
어... 되게 힘드셨겠네요, 그때 당시에는.
뭐 그때 당시에는 나름대로 힘들었죠. 사람이 살면서 제일 힘든 게 사람한테 상처받고 사람한테 이렇게 배신당하는 거니까 힘들었죠, 그때 당시에는.
되게 믿었던 친한 분이셨나 봐요, 그때 당시에.
어, 믿었던 친한 분이니까 직장에 대한 부분들을 자기가 책임질 테니까, 생계를 책임질 테니까 직장을 나와라.
아, 참.
어, 주문 가능합니다, 따로. 소떡소떡 두 개 드릴까요? 아싸! 아싸! 아, 그게 저, 제 거 맛있다고 네이버에도 올라가 있어요, 이게. 아싸, 이런 거 좋아. 아, 이 일이 재밌어요. 반죽을 뽑아내면서 이것도 재밌고요. 그리고 사람들하고 이렇게 잠깐 뭐 이렇게 한, 그 만들어지는 시간 동안 <laughs> 이런저런 얘기하는 것도 재밌고, 애들하고 얘기하는 것도 재밌고, 제가 애기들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아, 그래서 여기도 사실은 그래서 온 거예요. 아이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아이고. 봉투에 넣어드려요? 네. 네네. 자, 포장해 드릴게요. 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재능 기부하는 제품은 이 한 종류, 한 제품이에요.
네, 왜냐하면 재능 기부를 여러 가지 하게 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그리고 누구는 또 원하는 게 다르고 막 그러기 때문에 일단 단일 품목으로 해가지고, 예, 이 추러스 원래는 평상시에 더 긴데 지금 너무 길면 아이들이 가져가기 전, 가져갈 때 부러질 수가 있어요.
어, 네. 음,
그래서 조금 짧게 해주는 거예요.
이게 가장 판매하시는 기본 제품인가 봐요, 원래도.
네, 이렇게 기본 제품인데 이거보다 이만큼 길어요.
옳지. 감사합니다. 아우, 아우, 맛있어. 얘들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개인적으로 봉사한 지는 십 년 넘었고, 봉사해본 분들은, 봉사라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 같이 함께 해보신 분들은 그걸 계속 하고 싶어져요. 그것도 중독이에요. <laughs> 약간 봉사 같은 것도. 아이들이 가져가면서 이렇게 웃는 모습? 쟤네들은 저 기억 못할 수도 있는데 <laughs> 잠깐 봐가지고 <laughs> 하지만 예, 저는 예, 그 아이들 웃는 모습 하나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하죠.
이 공간이 그렇게 크진 않은데 되게 아늑해 보여요.
예.
뭐 이런 거 붙여져 있는 것도 있고, 꿈을 꾸지 않으면 평생 남의 꿈을 위해 일해야 한다.
예. 예. 그리고 우리 아들 사진도 붙여져 있고. 예.
아들은 하나 있으신 거예요?
아니, 아들 하나, 딸 하나 있습니다.
어.
대충 백 개 정도 나갔나요? 칠십, 팔십 개? 그러면 칠십, 팔십 개 더 하면 되나요? 네, 일단
일 학년 일 반이 알았어. 이 학년이 삼 학년도.
근데 주변에 추러스 트럭이 좀 많이 있나요?
없습니다, 별로.
그럼 이거 하셔서 빚은 다 갚으셨어요?
아니요, 지금 아직 한참 갚아야 됩니다. 네, 애들 이렇게 나와서 가져갈 때 어, 보면 <laughs> 안녕!
어서 오세요.
많이 먹어?
와. 자, 감사합니다, 이제.
야, 너 잘생겼다. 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또 보자.
안녕하세요.
어, 감사합니다. 어, 안녕. 와, 너 잘생겼다.
어, 어, 최고! 사장님한테도 최고예요, 사장님한테도.
그래, 너도 최고.
최고!
어.
어, 유나 씨 안녕하세요.
애들이 정말 천사 같고 밝아요.
그러네요.
선생님도 뭐 드릴까요?
아, 네. 또 하나 주세요.
어, 핫도그. 오,
<laughs>
뭘 좀 아시는데?
요거는 추러스로 만든 핫도그인가요?
아니요, 이거는 삼십 센티미터 소세지에 페스트리 감은 거고요. 예.
아.
아싸, 나 여기 와서 이만 원 벌은 것 같아.
근데 이제 푸드트럭 하시게 되면 좀 힘든 부분도 좀 있으실 것 같아요.
많이 힘들죠. 힘든 부분이 되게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같이 푸드트럭 하시는 분들이 <laughs> 텃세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laughs> 내가 먼저 왔다, 여긴 내 자리다, 이러시는 분들 많아요. 그래서 자리 잡는 게 되게 어렵다고 볼 수 있어요, 이 푸드트럭은.
음,
예, 그게 제일 만만치 않아요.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추워, 더워, 이거 죽어요.
추울 때 어떻게 하세요? 여기 따뜻한가요?
추울 때는 정말 따뜻하게 더 끼어 입고, <laughs> 여름에는 근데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어요.
예.
그냥 여름이 더 힘들어요.
여름이 더, 좀 더 힘드신 거예요?
이거 봐, 이거 맛있잖아요, 이거.
우와. 계속 이거 왜 빼고 이렇게 눌러주시는 거예요?
어, 애들이 좀 모양을 이쁘게 먹어야 되는데 지금 온도가 맞지 않아 가지고 조금 그 반죽이 이렇게 갈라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애들 그거 좀 이쁘게 먹이려고. 하나를 먹이더라도 막 그냥 대충 한 거 말고 좀 이쁘게 먹이려고.
아,
지금 제가 애기들 좀 따뜻하게 먹이려고 타이밍 조절하고 있는 건데 일단 개수를 말씀해 주셔야 돼요. 기름 상태 보세요. 새 겁니다. 애들 오늘 저기 먹이려고.
깨끗하네요.
네.
원래 장사하실 때도 뭐 이런 상태에서 하시는 거세요?
어, 당연하죠. 다 보고 계시니까 잘해야 돼요.
근데 어떻게 보면 또 가장 궁금한 게 이거 하셔서 좀 얼마나 좀 버세요?
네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 일반 직장 다니는 것만큼 벌어요.
음, 손에 쥐시는 게.
네. 흔히 말해서 한 뭐 삼백에서 사백 사이? 네.
음,
사실은 제가 더 욕심을 부리진 않아요. 푸드트럭 잘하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은 막 행사 같은데 지방에 또는 야시장 같은데 가면 막 한 달에 막 남들 연봉만큼 번다 하시는 분들도 막 계시는데, 저는 가늘고 오래 가고 싶어요.
네.
<laughs> 팔십까지 제가 추러스 트럭 하는 게 나름대로 목표예요.
음,
아니, 왜 추러스 트럭이냐 그러실 수도 있는데, 일반 매장은 딱 한 군데 묶여서 답답하잖아요.
네.
이거는 여기 가고 저기 가고 할 수 있어서 답답하진 않아요.
어,
아, 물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춥거나 <laughs> 더울 순 있는데 두 분이 고생 많으시네요. 두 분이 안 도와주시면 그 못해요.
이 분만 기다려주세요.
또 돈 주고 구매하신 거예요?
네, 또 돈, 돈 주고 판매했어요. 돈 받고 참.
의외로 쏠쏠하네요, 그러면.
아우, 저, 저 한 삼만 원 벌은 것 같아요. 상상 핫도그 나왔습니다. 좋은 상상만 하면서 사세요. 네. 약간 멘트도 중요합니다, 장사할 때. <laughs> 예를 들어서 모짜 도구라는 게 있어요. 모짜 도구 팔 때는 오늘 저녁에 잠 못 주무실 수도 있어요. 그렇게 약간 유머도 던지고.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이 일이 조금 덜 힘들어요. 이제 지금부터 이제 교직원 대상으로 만들겠습니다. 백 개. 네. 제가 백 개 만들어 드릴게요. 이왕 주는 거 아낌없이 줘야지. 뭐 그 치사하게 찔끔찔끔 주고는 안 돼.
그럼 이제 이 일 하시면서 좀 어떠세요? 재밌으세요?
재미도 있고요. 그리고 희망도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을 할 수 있는 것 자체에 대한 건강에 대한 감사, 그리고 또 저를 찾아주시는 그 손님들에 대한 뭐 감사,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좋아요. 예. 그리고 사람이 어디에 포커스를 맞추냐에 따라서, 관점을 어떻게 갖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 <laughs> 힘들다 하면 힘들 수 있죠. 뭐 쫓겨다녀야 되고, 뭐 어쩔 때는 뭐 장사가 너무 안 되기도 하고, 사람들이 와 이러는 직업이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 어 푸드트럭? 어, 오죽하면 푸드트럭을 해? 뭐 이럴 수도 있는데 <laughs> 그 말이 맞아요. 사실은 전국에 있는 푸드트럭 하시는 분들이 나 이걸 해서 막 돈을 벌 거야 이런 것보다는 푸드트럭이 좀 그래도 좀 현재로서 좀 리스크를 좀 감당하기 좀 싫은 분들이 그러니까 조금 그래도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아닌가. 푸드트럭도 하나 꾸미려면 제 거 같이 이렇게 작은 차는 차값하고 뭐하고 다 포함하면은 대충 천오백에서 이천이고요. 일 톤 트럭 기준은 한 삼천오백에서 사천 가까이 돼요.
음.
이제 선생님 이제 교직원들 거 만듭니다. 네. 지금 만드는 건 미니 추링이라 그래가지고 교직원 선생님들 하나라도 맛보려고 백 분 정도 되신다는데 백 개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도 원래 판매하신 제품 중에 하나죠.
오, 그럼요. 예. 판매하는 제품입니다.
여기 계시면 바쁘실 때는 식사는 어떻게 하세요?
뭐 제가 간식거리로 빵을 뭐 하나 집에서 뭐 이렇게 샌드위치를 만들어 가지고 나온다든가, 이제 요런 게 안 될 때는 <laughs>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팔고 있는 게 다 먹을 거잖아요. 월화수목금 돌아가면서 하나씩 먹어요. 그런 재미로 하는 거예요.
하나에 얼마에 판매하시는 거예요?
이게 다섯 개에 삼천오백 원짜리입니다.
다섯 개 삼천오백 원이요.
예.
만드신 거 끝나신 건가요?
이제 거의 끝나가고 있어요. 여기. 이제 여기 끝나면 잠깐 뭐 점심 먹고 중학교 앞에 가서 이제 장사하고, 또 그 다음에는 또 저녁에 나이트 타임은 죽전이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 가야 돼요.
요거 서른, 서른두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것까지요?
네.
감사해 하지 않으셔도 되고, 저는 기쁜 마음으로 당연하게 왔고요. <laughs> 나중에 제 차 보면 추러스 드시러 오세요.
어, 그럼요. 어디로 가세요?
내년에도 또 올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사장님 부자, 부자 되세요.
저는 부자보다 그냥 행복하게 살고 싶어서
사장님 앞으로의 뭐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그냥 아이들 자라는 거 보면서, 그리고 이렇게 지역사회하고 같이 호흡하면서 그냥 진짜로 건강이 허락되는 그 순간까지, 제가 정해놓은 건 팔십인데 추러스 계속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 지역에 추러스 하면 쭈니네 추러스 아저씨 생각나는 <laughs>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 게 제 개인적인 포부고요. 뭐 매장을 내서 막 돈을 많이 벌겠다 막 이런 생각 별로 없어요. 살면서 이렇게 돈이 반드시 행복을 보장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일할 수 있는 건강 주신 거에 대한 감사, 또 이걸로 통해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거에 대한 감사 하면서 그냥 이렇게 소박하게 사는 게 제 포부예요.